가장 싼 값으로 가장 오랫동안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 책이다. 몽테뉴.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신용호. 이룸교회 제일 남선교회 문사철 동아리 모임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일 첫 모임 이후 우리는 함께 책을 골랐습니다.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깨닫고 느낀 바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곁에 가까이 버텨주었던 스물여섯 권의 귀한 책들 기억나시나요? 사회학자 전해상 박사가 팔순을 넘은 나이에 출간한 책이다. 가치 있는 삶에 대한 일생에 걸친 고민과 그 나름의 해답을 찾아간다. 삼십 년간 인간학을 연구해온 저자 칼 필레머가 천 명이 넘는 칠십 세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해온 프로젝트를 통해 서른 가지 지혜의 정수를 뽑아 담은 책이다. 마음의 속도를 늦춰라. 불완전한 인생을 받아들이는 순간 완벽한 행복이 열린다. 긍정심리학으로 행복에 이르는 길을 제시한다. 멈추지 않고 달리기만 하면 언젠가 강제로 서버리게 된다. 소박하고 진정 어린 메시지로 많은 이들의 길동무가 되어준 책이다. 총 사십 장으로 구성된 이 책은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들에 대해 짚어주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도와준다. 세계적으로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히고 있다고 알려진 존 번연의 대표적인 기독교 문학 천로 역정. 한국의 미래를 결정지을 수 있는 첨예한 현안들을 열세 명의 세계적인 석학들의 눈으로 바라보고 개선 방안을 제시한 책이다. 인생의 격을 높이고 현자의 치를 터득하다. 우리 시대 대표 고전들에서 길어올린 깨달음의 정수다. 욕망, 모더니즘 등 인간의 감정이 만들어낸 다섯 가지 힘을 중심으로 세계사의 흐름을 살펴보는 내용이다.
인종차별이 가장 심했던 주 가운데 하나인 미국 남부 앨라배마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 누명을 쓴 흑인 청년을 위한 백인 변호사의 사려 깊은 행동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꾸밈없는 진솔한 문체와 동화처럼 단순해 보이는 이야기 속에 삶을 돌아보는 깊은 성찰을 아름다운 은유로 녹여낸 작품이다. 내려놓음의 다음 단계인 더 내려놓음. 저자는 내 힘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서 예수님이 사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려 한다. 인생 좀 살아본 노부부의 따뜻하고 짜릿한 세계 여행 에세이. 일흔 살이 되는 해 모든 것을 처분하고 세계 곳곳을 누비며 살기로 결심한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다. 정말 나이 든다는 것은 나쁘기만 한 것일까? 현존하는 독일의 인기 대중철학자 빌헬름 슈미트는 나이 듦에 대한 진정한 의미에 주목한다. 지금 나는 잘 살고 있는가? 무엇이 가치 있는 삶인가? 피할 수 없는 이런 질문들에 철학적, 인문학적 시각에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갖도록 도와준다. 저자는 하버드에서 동아시아 문명학 박사를 받은 석학, 그의 눈에 비친 한국의 훌륭한 문화적 유산과 그것을 어떻게 지키고 살려나가야 하는지를 설명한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나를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는 하나님의 절대 불변의 약속. 이 책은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의 핵심 메시지를 담았다. 당당함과 성실함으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결국 자신의 사랑을 찾게 된 제인 에어의 삶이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와 정감 어린 대사로 펼쳐진다. 각종 스펙 쌓기와 취업에 몰두하느라 마음마저 가난해져 버린 청년 대학생들에게 이 책을 통해 시를 읽는 즐거움을 오롯이 들려주고자 쓰여진 책이다. 인생 가장 아름다운 시절을 감옥에서 보내면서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 주었던 신영덕 교수의 울림 큰 옥중저서.
이 책은 오늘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역사적 사건들만 가려 뽑아 살펴봄으로써 세계사의 큰 흐름을 읽어낼 수 있도록 독자를 안내한다. 평창에 있는 성필립보 생태마을을 이끌며 행복 강의를 하는 황창연 사제의 행복 강의서다. 누구나 일상에서 부딪힐 수 있는 소재를 선별해 담아냈다. 한 폭의 수채와 같이 아름답고 유려한 문체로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 주인공 싱클레어의 성장 과정이 세밀하고 지적인 문장으로 그려져 있다. 씨이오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 이십 편을 선별해 자기 창조의 지혜를 선사한다. 왜 그들이 시집을 읽는 것인가에 주목해서 기술한 책이다. 재정이라는 영역에서 믿음의 싸움을 하자고 이야기한다. 오랜 시간 목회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의 삶 속 이야기, 누구보다 그 자신의 삶의 경험이 이 싸움을 계속하도록 하는 에너지다. 왕성한 저작과 강연 활동을 펼치고 있는 구십팔 세의 저자가 돌이켜 깨달은 삶의 비밀과 지혜를 인자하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들려준다. 책 가장 고요할 때, 가장 외로울 때, 내 영혼이 누군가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을 때 나는 책을 편다. 밤하늘에서 별을 찾듯 책을 편다. 보석 상자의 뚜껑을 열듯 조심스레 책을 편다. 책을 읽는 사람의 마음은 결코 가난하지 않습니다. 문사철 동아리 시즌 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사철 모임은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일 일 차로 시작해서 오늘까지 삼 년 팔 개월간 총 이십육 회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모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오늘 이후로 우리 문사철 모임 모든 회원들은 아름다운 추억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